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징어 게임의 히로인, 모델 겸 배우 정호연. 그룹 엔하이픈의 일본인 멤버 니키. 최근 두 사람이 닮은 꼴 연예인으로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뭐야, 두 사람 완전 똑같잖아. 오징어 게임의 정호연과 엔하이픈의 니키. 오징어 게임 너무 무서워. 나도 정말 닮았다고 생각했었어. 만약 처음 본 사람에게 두 사람의 관계를 물어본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남매라고 해도 믿지 않을까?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새벽이 역의 정호연 씨와 니키가 닮아서 오징어 게임을 반복해서 시청했었는데 역시 나의 생각은 변함없어. 오징어 게임의 정호연 씨가 엔하이픈의 니키군과 닮았다는 사실이 장안의 화제입니다. 두 사람 모두 독특한 분위기를 뿜어내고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정호연 짱, 보면 볼수록 니키군과 판박이 너무 닮았어. 오징어 게임 보고 있는데 정호연 씨가 니키로밖에 보이지 않아서 나도 모르게 니키 화이팅이라고 소리 질렀어. 정호연 씨 키가 176이나 되는군요. 공식 석상에서 니키와 함께 서는 모습을 보고 싶어. 정호연 짱과 니키군이 닮았다고 생각해서 검색해봤더니 이미 모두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였어. 니키를 통해 정호연 씨를 알게 되었는데 화려한 패션 메이크업 속에 내추럴한 느낌도 있는 고급스러운 외모라고 생각해. 그러고 보니 니키의 외모도 마찬가지. 그룹 엔하이픈의 니키라고 하는 일본인 멤버가 있는데 정호연 씨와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 이목구비 하나하나 전부 닮았어. 만약 오징어게임 시즌2가 있다면 니키도 출연해줬으면 좋겠어. 두 사람이 닮았다는 건 엔하이픈 멤버들도 공식 인정. 니키 본인도 놀랐겠지만 오징어 게임의 정호연 씨와 정말 붕어빵이야. 니키군이 오징어 게임의 히로인 정호연 씨와 닮았다는 기사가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어. 농담 아니고 진짜 닮았어. 나는 오징어 게임에서 새벽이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소식들이 기쁠 뿐이야. 오징어 게임의 새벽이 정호연 씨가 엔하이픈의 니키와 닮았다는 기사가 본인들에게 전달되었다고 들었어. 거봐, 내가 닮았다고 했잖아. 정호연과 니키. 오징어 게임 보고 있을 때 정호연 씨를 본 순간 나도 모르게 니키의 얼굴이 떠올랐어. 엔하이픈 멤버들도 닮았어 닮았어 라고 인정하는 분위기야. 언젠가 두 사람이 직접 대면하는 장면을 보고 싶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정호연 씨를 볼 때마다 니키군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자꾸 떠올라서 미치겠어. 오징어 게임의 정호연 짱, 엔하이픈의 니키와 너무 닮아서 더 귀엽고 친근감이 느껴져. 그녀의 인스타 팔로워 수가 40만 정도였었는데 지금은 1300만을 뛰어넘고 있어. 정말 굉장해.
정호연의 얼굴을 보면 볼수록 완전 내 타입, 겁나게 좋아. 잡지에서 이 사람을 처음 봤던 순간부터 계속 니키와 닮았다고 생각했었어. 특히 웃을 때 완전 붕어빵. 오징어게임 새벽이 역의 정호연씨, 주근깨 때문에 펠릭스와 닮았다고 생각했었는데 니키와도 겁나게 닮았어. 정호연 짱과 니키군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남매로 보여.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I like it how you do it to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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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